눈을 더 깊이 바라볼 수 있어 다행입니다. 한 줄기 빛도 새지 않는 까만 밤이 돼서야 비로소 하늘을 가득 채운 별을 볼수 있듯 우리가 걷고 있는 이긴 터널의 어둠 속에도 희망의 별은 반짝이고 있을 테지요. 이제 예를 들어, 희망의 별을 함께 찾아보실까요? 지금 시작됩니다. 밤하늘을 가르는 유성이여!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소서. 현장 아이템 콜서비스와 체험 스티커를 통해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11년 만에 공사를 마치고 대통을 앞두고 있는 보령해전터널은 보령시 대천항과 원산도를 잇는 6.9km 길이의 터널로서 해수면 아래 가장 깊은 지점은 80m의 길입니다. 보령해저터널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해저터널이자 세계 다섯 번째 수준의 길이를 자랑하는데요. 90분이 걸리던 거리를 단 10분 만에 닿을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완매하실 수 있겠죠. 서해안의 새로운 관광 랜드마크 고령 해저터널 더욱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실 것을 기대해 봅니다. 해양 머드 박람회는 내년 2022년 7월 12일부터 2022년 8월 15일까지 31일간 진행되는 국제 승인 행사인데요. 제25회 머드 축제를 확장해해양의 재발견, 머드의 미래가치라는 주제로 대천해수욕장 인근 박람회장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고령시는 올한해 힘내시기에도 불구하고 제24회 온해노크 고령머드축제, 아시아컵 요체대회, 제이스컵 유소년 축제대회 등 대규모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또한 서민경제의 구심점인 전통시장 자생력 강화를 위한 고령사랑상품권 발행 통해 1200억 원 돌파 를 눈부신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나의 You a e l u h e d e 나를 밝혀주는 공 너란 사랑으로 수놓아진 별내우주가너 다른 세상을 만들어주는 girl. 너는 내 별이자 나의 호주니까 지금 이 시련도 게국엔 잠시니까 너는 언제까지나 지금처럼 밝게만 빛나줘 우리는 나를 따라 이긴 밤을 숨 자, 이렇듯 내년 발전해 나가는 보령시는 내년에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위축되어 있던 지역 경제의 활력을 불어넣고 11년간의 긴 공정을 끝내고 계통한 보령해저터널을 발판 삼아 한 황해권 중심지로 도약하는 한 해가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서도 보령시의 애정을 듬뿍 담아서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멋진 공연을 선사해준 고령시와 드론 아트쇼 팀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지금 드론의 1조, 2조, 3조, 4조의 드론이 아, 지금 이제 아, 착륙을 시도하고 있습니다.